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저희가 특별히 시청자 이벤트죠. 이제 시청자분들을 초대해서 가슴 운동에 대해서 어, 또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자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많은 관심을 주셔가지고 처음에는 네 분을 모셔놓고 이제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무려 육백 분께서 어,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다 불러 모으지 못한 점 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오늘 이 자리를 빗대어서 앞으로는 제가 전국을 돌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만나뵐 수 있게끔 찾아뵙고 무료로 어, 운동에 관한 어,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이렇게 어, 먼저 모이신 분들 한 분 한 분 어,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제 김민수라고 합니다. 네, 오늘 또 제가 앞으로 바디 프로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제가 가슴이 약점이고 해서 또 이렇게 배우고자 또 이렇게 찾아뵙는데 어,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운동하고 있는 그 이건희라고 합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이제 가슴 같은 부분이 너무 약점이라서 이렇게 좋은 기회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감사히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른두 살 한웅기라고 하고요. 지금 이제 개인적으로 한 구 년 정도 운동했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가슴이 많이 약점이어서 예전부터 황철순 선수 이제 오래된 구독자로서 이제 가슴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네, 이렇게 자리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아홉 살 어, 트레이너로 전업한 지 얼마 안 된 다음 달 이제 대회를 앞둔 유경헌이라고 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다섯 살 송윤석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헬스 트레이너로 진로를 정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가슴 티칭하는 거에 대해서 글 올리셨길래 너무 배우고 싶어서 달려오게 됐습니다.
아, 저는 상도동에서 트레이너로 근무하고 있는 신은지이고요. 그냥 인스타 보다가 지원을 하라 그래서 했는데 덜컥 되어서 많이 배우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는 또 이제 뭐 트레이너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대회를 앞둔 분도 계시고 또 프로 선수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하다 이런 조화가 됐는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또 내 라이벌 아니었어? 작년에 이제 저랑 같은 체급에서 같이 대회를 이제 뛰었었는데, 자, 이렇게 프로 선수들끼리도 이제 배움의 길이라는 거는 끝이 없을 정도로 어디든 찾아가서 어, 라이벌이든 이 사람이 원수든 가서 이제 배우려고 하는 게 사실 이 운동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토록 어, 끝까지 어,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러면은 이제 프로 선수들을 이렇게 나누고 초중급자 가슴 운동법과 그리고 중상급자 가슴 운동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어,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분명히 여기는 트레이너로 종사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러면은 이 설명하는 커뮤니케이션, 전달 능력이 좋아야 돼요. 자, 가슴 운동 그냥 누워서 밀라고 하지 말고 벤치프레스 할 때 견갑골이 패킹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팔 양 옆으로 벌려볼게요. 엄지손 위로 해서 벌려봅니다.
자, 가슴 든 상태에서 가슴은 항상 이 검상돌기를 들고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모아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엄지손을 그대로 내회전 시켜볼게요. 네. 이래야 가슴에 힘이 들어가죠. 자, 여기서 밀었을 때 이 느낌이 나야 돼요. 자, 가슴 운동은 굉장히 간단해요. 근데 이 원리는 꼭 알아야 돼요. 이 원리를 알면은 가슴은 금방 좋아져요. 자, 밀었을 때 가슴이 이렇게 들어줘야 돼요. 가슴을. 검상돌기를 들면서. 그렇죠. 자, 들되 어깨가 빠지면 안 돼요. 어깨가 빠졌다는 얘기는 뭐예요? 견갑골이 패킹이 안 됐다는 거예요. 견갑골이 고정이 안 된 거예요. 자, 팔은 끝까지 미는데 어깨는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또 한 가지 팁이 있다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벤치프레스 중량 늘리는 방법이 뭐가 있냐? 굉장히 간단합니다. 하프로 먼저 하세요. 하프로. 하프에서 미는 것부터 하세요. 미는 것부터. 자, 수축 없는 이완은 없다라고 했어요. 근데 대부분 수축도 하기 전에 이완 동작에 신경을 써요. 수축을 끝까지 밀어줘야 돼요. 끝까지 미는데 어깨가 나오지 않는 선에서 팔은 최대한 밀어줘야 돼요, 사실은. 그러면 우리가 중량을 올리면 어때요? 여기서 이만큼까지는 쉬워요. 여기서 중량 훈련을 하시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지점에서 밑으로 내려왔을 때 어때요? 사람의 sticking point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힘들지 여기서부터는 알아서 올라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벤치프레스 해보면 이게 고중량이다라고 했을 때, 자, 밀어볼게요. 자, 보조자도 마찬가지로 밀 때, 자, 올릴게요. 여기서 여기까지만 도와주면은 나머지 지가 알아서 밀어요. 네. 수축이 먼저 된다, 돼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면 혼자서 벤치프레스 중량 늘리는 법, 하프만 내려, 하프만. 자, 여기서 가슴 들면서 미는 거야. 그렇지. 가슴 들면서. 가슴 드는 거는 간단해요. 허리 띄우고, 자, 가슴 up 시켜주면서 up. 그렇지. 들어서 아까처럼 둘. 그렇지. 그리고 나서 이제 중상급자가 됐을 때, 자, 여기서 삼분의 이까지 내려와서 여기서부터 튕겼다 올라가는 거야. 삼분의 이까지 천천히 내렸다가 여기서 튕겨서 올라가 버린 거예요. 이런 방법이 있는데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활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열 개는 풀로 하고 나머지 열 개를 하프로 해볼게요. 시작. 자, 툭 던져요. 하나, 그렇지. 가슴 들면서 들어줘. 둘, 셋, 넷, 허리 띄우고 지금 잘해줘요. 다섯, 조금 더 타겟을 위쪽으로. 여섯, 열. 자, 하프로만 여기서 대신에 툭 던지듯이 밀어. 쭉. 하나, 가슴 들면서 그렇지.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아홉. 오케이. 자, 이렇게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플랫 벤치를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초중급자들은요, 인클라인은 당분간 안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플랫에서 가까울수록 잘 받거든요. 그럼 오히려 decline이 더 느낌이 좋아요. 아래 느낌부터 잡고 그 다음 위로 가는 게 좋지, 우리가 인클라인을 한다, 프로조차도 윗가슴이 잘 먹는지 안 먹는지 잘 몰라요, 사실. 근데 초보자들은 더 느끼기가 힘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추세가 어떤 트렌드냐면, 외국의 프로 선수들도 플랫 벤치가 끝나면 인클라인 프레스를 거의 십오 도에서 삼십 도로만 해요. 근데 대부분 요즘 그 매니아층들이 인클라인을 사십오 도로 해버려요. 그럼 어깨로 가는지 윗가슴으로 가는지 잘 애매모호한 단계가 되거든요. 그래서 십오 도에서 삼십 도에서만 이제 플랫에서 가까운 각도에서만 인클라인을 해주고, 그 다음에 다른 날 어깨 운동할 때 덤벨 프레스 같은 동작할 때 벤치프레스 각도를 사십오 도 이상으로, 그러니까 수직이 아니라 거의 인클라인 각도에서 거기서 프레스를 해주면 전면부터 해서 그 윗가슴으로 넘어오는 라인이 굉장히 예뻐져요. 그게 이제 뭐 피리스라든지 우리나라의 이승철 선수라든지 보면은 이 측, 전면 삼각근에서부터 가슴으로 넘어오는 라인이 굉장히 예뻐요. 굳이 인클라인을 각도를 높게 해서 가슴을 건드려 놓고 어깨로 보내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인클라인을 어깨 운동하는 날 해버리세요. 그럼 더 중량을 많이 칠 수 있고 전면 삼각근과 함께 윗가슴이 더 많이 먹기 때문에 따로 분류를 해주시는 게 제 개인적인 추천 방식입니다. 그래서 플랫이 끝나면 대부분 다 인클라인으로 넘어가잖아요. 자, 초급자, 중급자들은 바로 decline으로 가세요. 자, decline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 decline이 사실 과거에는 굉장히 유행했어요. 근데 왜 없어졌어? 왜 갑자기 사람들이 딥스로 바꿨을까? 아무래도 머리가 바닥을 향해 있기 때문에 압이 높아져서 그런 거예요. 고중량을 다룰 때는 혈압이 올라가기 때문에. 하지만 이것보다 잘 먹는 아랫가슴 운동은 없어요. 딥스 해가지고 아랫가슴이 이렇게 찢어지는 사람 없어요. 초보자분들, 중급자분들, 자, 지금 가슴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만 만들어줘도요, 가슴이 이렇게 말려 들어간 것처럼 보여요. 그러면 볼륨감이 있어 보여요. 이쪽을 건드릴 줄 알아야 돼요. 자, 잡아볼게요. 그리고 sit-up board는 최대한 낮춰서. 아직까지 뭐 혈압이 터져서 죽은 사람은 없으니까 과거 방법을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오히려 옛날 그, 그 클래식 바디빌딩 시대 때 선수들이 몸이 훨씬 더 예뻤잖아요. 마찬가지 허리가 자연스럽게 아치가 되기 때문에 그대로 밀기가 편해요. 이거는 가슴을 따로 들 필요가 없어요. 자, 이 덤벨 안쪽이 이 겨드랑이 쪽으로 완전히 담가버려야 돼. 완전히 담가줘야 돼. 그래야지 여기가 찢어지듯이 늘어나는 거야. 자, 그대로 밀어볼게. 쭉. 하나, 그렇지. 완전히 담글라 그래. 둘, 이쪽으로 담가버려.
자, 겨드랑이로 담그는 거야, 이 안쪽을. 그대로 쭉 밀어봐봐. 셋. 자, 모으지 마. 그대로 가. 여덟, 겨드랑이 쪽으로 담그고. 아홉, 그렇지. 열, 좋다. 하나. 자, 둘. 자, 지금부터 하프로 세 개만 짧게. 하나, 너무 내리지 말고 하나. 대신에 가슴 들어주면서 둘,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decline은 거의 안 해봤죠? 네. 각도가, 그러니까 이게 각도가 밑으로 내려가면은 밑에 각도에서 맞춰줘야 되는데 자꾸 플랫 각도로 맞춰버려요. 그래. 내가 누웠으면은 중력에 의해서 수직 하중을 받게 해줘야 되는데 누웠는데도 자꾸 플랫 각도를 잡아버리니까 어깨 부상의 위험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도. 자, 다시. 자, 한 다섯 번만 해볼게. 가슴 들어서. 시작. 자, 하나, 둘, 셋, 모으지 마. 넷. 오케이, 봐봐. 이 라인이 만들어지잖아. 확실히 이쪽, 이쪽이 늘어나기 때문에 가슴이 흉곽이 넓고 볼륨감이 훨씬 더 있어 보이잖아. 이 상태에서 검상돌기만 들어봐봐. 네. 훨씬 더 커 보이잖아, 가슴이. 좋아. 아주 좋아. 자, 이번에는, 어, 고급자. 고급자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인클라인. 자, 아까 얘기한 게 인클라인은 굳이 사십오 도까지 맞출 필요 없다고 얘기 드렸죠. 허리 띄우고 가슴 들고. 자, 이거는 턱을 당겨가지고 거울을 봐봐봐. 이 가슴 사이에 내 턱이 보여야 돼. 내 입이 보여야 돼. 같이. 자, 내렸다가 그대로 끝까지 밀어볼게요. 쭉. 하나, 오케이. 자, 여기만 보는 거야. 여기만. 둘. 여기만. 셋. 살짝 밑으로 해서. 넷. 다섯. 여섯. 끝까지 밀어. 일곱. 여덟. 어깨가 너무 들린다. 내려서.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자, 인클라인 중요한 거. 느낌 잡기 어려워요. 끝나고 나면 어때? 항상 힘주고 있어야 돼. 이렇게 쭉 밀어서. 가슴 힘주고 있어야 돼. 하나, 둘, 어, 이게 팔이야, 다리야, 이게. 셋, 네 개, 다섯, 끝까지 밀어야지. 여섯, 그렇지. 일곱. 자, 많은 사람들이 보면은 피다 말 수 있거든. 쭉 밀되 어깨는 나가지 말고. 오케이. 자, 이십.
자, 하나. 너무 깊게 내릴 필요 없어요. 둘, 대신에 쭉 밀었을 때 수축이 중요한 거야. 셋, 수축, 수축, 넷. 깊게 내리면 전면 삼각근이 더 많이 개입돼요. 자, decline은 깊게 내리는데 인클라인은 깊게 내리지 마요. 자, 여덟, 아홉, 끝까지 밀어. 열, 더 밀 수 있어요. 오케이, 바로. 자, 바로. 자, 하나, 끝까지 밀어봐봐. 둘, 더 밀 수 있어요. 셋, 넷, 더 밀자. 그죠? 거울 보고 여기를 봐봐봐. 다섯, 여기 올라오는 게 봐야 돼. 보여야 돼. 여섯, 그렇지. 내가 내 거울을 보고 일곱, 그래, 더 밀어봐, 더 밀어봐. 더 올라온다고. 그렇지, 이렇게 올라와야 돼. 그렇지, 여덟. 그렇지, 이렇게. 아홉, 열, 하나. 좋다. 둘, 끝까지 밀어. 자, 마찬가지 decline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한 몸을 끌어가서 허리를 띄울 수 있게끔 해줘. 시작. 하나, 오케이. 둘, 그렇지. 셋, 넷, 겨드랑이 쪽으로 더 당겨. 다섯, 더 밀어야 돼. 여섯, 더 깊게 당겨. 일곱, 자, 여덟, 아홉, 열, 두 개 더. 하나, 자, 잡아줄 준비, 이거. 오케이, 덤벨 잡아줘. 됐어. 오케이. 자, 가슴 들고, 하나. 겨드랑이 쪽으로 깊게 담궈야 돼. 더 담궈. 오케이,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자, 가슴 들어줘. 고개 들면 안 돼. 여섯. 로니 콜먼이 들었다고 다 들고 있어요. 자, 자, 일곱. 자, 여덟, 아홉, 열. 자, 두 개 더, 두 개, 두 개. 하나, 하나 더, 하나, 둘, up. 오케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지금 둘이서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쉬는 시간이 적기 때문에 평상시 들 수 있는 중량보다 덜 들 수밖에 없어요. 지금 상황은. decline을 했는데 위에 볼륨감까지 생기잖아요. 이렇게. 그만큼 유리한 각도에서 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decline처럼 유리한 각도가 잘 나오는 게 없어요. 인클라인으로 백날 밀어봤자 여기가 올라오진 않아요. 그래서 요 밖에가 채워져야지 어떤 각도에서 해도 위로 밀려 들어가는 느낌이 나야 돼요. 인클라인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채워지지 않은 사람이 인클라인 아무리 해도 이 안에가 채워질 수가 없으면, 나는 어 여기 나오는 거 싫어. 대신에 여기는 쪼개지고 싶어. 아니, 여기 만들면 알아서 쪼개져요. 여기가. 뭐 플라이는 여기 뭐 분리해주는 운동이다. 아닙니다. 뭐가 있어야지 나누지. 없는 상태에서 뭐 백날 나눠봤자 나눠지지가 않는다라는 거야. 밖에가 밀려 나오게끔. 그러면은 그때부터, 그때부터 밀기만 해도 안으로 조여서 들어와요. 이게.
밖에 있는 게 안으로 밀리면서 조이, 조일 수밖에 없는 거야. 자, 여기가 갑자기 층이 져버렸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근신경이 빨리 잡히잖아, 이제. 아래쪽으로 건드려 놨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 인클라인 플라이를 하든지 뭘 하든지 하면 좋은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프레스는 이 두 가지만 해도 충분해요. 충분해요. 자, 케이블 크로스오버 각도인데, 우리가 케이블 크로스오버 각도 어떻게 잡아? 다들 이렇게 하거나, 어? 아니면 이렇게 하거나. 이게 그 각도 그대로 나온 거거든요. 자, 팔꿈치가 이 케이블과 동일선상을 그대로 올려주면 돼요. 그리고 올라가면 어때? 여기가 찢어지지? 이 라인을 만들어줘, 이렇게. 이렇게. 자, 케이블 크로스오버처럼 하나, 둘, 셋, 넷. 살짝 아래로 꽂는 게 여러분들이 느낌 잡기가 좋아요. 우리가 기존의 pec deck fly 이렇게 하는 거야. 전면을 많이, 많이 써요. 근데 아래로 이렇게 계속 이, 이 습관을 들여야 돼, 계속. 아래로 눌, 눌러주는 게 훨씬 더 느낌 잡기가 편하다라는 거예요. 가슴은 항상 들어줘야 돼. 이렇게 팔꿈치를 들어서, 그렇지. 이 각도로 가줘야지. 이 각도가 케이블 크로스오버 각도예요. 자, 셋. 그렇지. 가슴 들어줘야지. 그리고 내가 짜지 말랬지. 자, 그대로 앞으로 쭉 밀어. 쭉 밀어. 셋, 다섯, 그렇지. 요렇게 밀어. 그렇지. 여섯. 펴줘, 여기서. 일곱. 그렇지. 여덟. 자, 여기 눌러주고, 여기로 밀어. 아홉. 늘려주고, 여기로 미는 거예요. 오케이, 바로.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여덟, 더, 더 밀어봐. 다섯, 허리 띄우고, 여섯, 일곱, 더 올려. 스트레칭 없어. 프로들은 스트레칭 중이야, 이제부터. 자, 더 깊게. 그렇지. 자, 여섯 개만 더. 하나, 그리고 쭉 밀어. 둘.
오케이, 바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려 들어가게끔. 네, 가슴이. 네. 이 라인까지 만들면 이제, 이제 남자들 포즈는 이제 사이드 체스트. 이 라인을 보여주는 사이드 체스트. 여기서 이제 유리한 점수 포인트를 딸 수 있다. 그리고 시각적으로도 입체감이 있어요. 가슴이. 볼륨감이 생긴다는 게, 어, 음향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이제 들어간 부분은 더 들어가면서 명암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가슴 운동 이 두 가지 원리만 알면 돼요. 미는 걸로 인해서 볼륨감을 준다. 자, 이게 내가 감각을 찾았다. 그럼 다음엔 깊게 내리는 거, decline. 깊게 내리면서 깊은 홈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볼륨감 만들었으면 뭐해? 그 다음 들어갈 때 더 들어가게 말리게끔 해주는 거예요. 말려 들어가게끔, 그리고 나오게끔. 느낌을 모르면 하프에서 연습하시면 돼요. 하프에서. 하프에서 쭉, 쭉. 그 다음 이게 됐을 때 깊게. 둘, 셋. 근데 시작부터 풀 가동 범위로 느낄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처음에 수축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습득이 되신 분들은 이완을 조금씩 깊게 해주면서 약간의 가벼운 중량으로 과신전 해주는 것도 하나의 운동 방법입니다. 오늘 가슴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애써서 귀한 발걸음 해주신 분들께는 저희가 이제 어, 하이뮨에서 프로틴유 보충제와 그리고 푸시에서 민소매, 알칸타라 스트랩, 그리고 퍼스트미트 황당에서 닭가슴살 십 킬로그램씩 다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이제 우리 어깨를 한번 가보죠.